법의 잔혹한 공백이 만들어낸 충격적인 사건. 오늘 들려드릴 사건은 단순한 살인 사건이 아닙니다. 이건 한 여성이 법과 정의를 믿고 싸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사건은 1999년 콜로라도주 캐슬록에서 한 가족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부터 시작입니다. 주인공은 제시카 곤잘레스, 세 아이의 엄마였습니다. 그녀는 이혼 후에도 전 남편 사이에서 끊이지 않는 갈등과 폭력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그 갈등은 돌이킬 수 없는 큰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제시카의 전 남편 사이먼 곤잘레스는 통제 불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제시카를 지속적으로 괴롭혔고 아이들을 이용해 그녀를 협박하곤 했습니다. 제시카는 법의 도움을 요청했고 결국 접근금지 명령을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녀는 안전했을까요? 아니요, 그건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1999년 6월 22일 제시카 곤잘레스